안녕하세요. 경제자유시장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예금금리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지금 신문 기사를 봐도 자취를 감추는 4%대 정기예금 뭐 이런 기사도 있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아직 5%의 예금금리도 살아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5%대의 이율을 챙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현재 예금금리 상황을 좀 살펴볼게요. 1금융권입니다. 1금융권 지방은행에서는 4% 이상의 금리가 이렇게 보여요. 4.25, 4.10, 뭐 4.05 이렇게 있는데, 그런데 첫 거래를 해야 되거나 우대금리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가지고 가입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금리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온라인 비대면으로 가입을 한다는 가정하에 우대금리를 적용받는다면은 4% 정도의 금리가 현실적으로 우리가 가입할 수 있는 1금융권의 예금금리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1금융권에서 1,000만원 정도 예금을 가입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세전 이자는 40만원 정도가 될 거고, 세후 이자는 15.4% 일반 과세를 제외하고 33만 8천원 정도를 받게 될 겁니다. 이게 지금 1금융권의 현재 금리고요. 그 다음은 저축은행이에요. 저축은행은 지금 4.1% 정도가 현실적인 금리인 것 같아요. 12월에 저축은행의 금리 경쟁이 어렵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좀 아니나 다를까 좀 시중은행에 비해서 정말 미세하게 10bp 정도, 그러니까 0.1% 정도만 높은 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자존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1,000만 원 정도를 이제 저축은행에서 가입을 한다고 하면은 세전이자는 41만 원 정도가 될 거고, 세후이자는 34만 6,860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1금융하고는 크게 차이가 없죠. 예. 그 다음은 상호금융의 금리를 좀 알아볼게요. 상호금융은 농축협, 수협, 신협, 새마을금고 등이 있는데요. 농축협, 신협, 새마을금고 순으로 좀 살펴볼 거예요. 이 순서는 조합원 혜택으로 저율과세 1.4%를 받기 수월한 순으로 한번 나누어 봤어요. 일단 농축협을 가장 먼저 살펴보면은, 농축협은 마이뱅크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비대면으로 가입할 수 있는 예금금리 중에 4.3% 정도, 요 정도 금리가 이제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1,000만원 예금 시 세전이자는 43만원이 되겠고, 세후이자는 36만 3,780원이 됩니다. 근데 상호금융은 통합적으로 3천만 원까지 1.4%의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협과 새마을금고는 조합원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지만 농축협이나 수협은 준조합원들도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가입을 하더라도 3천만 원까지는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율과세를 받는다고 가정하에 계산을 해보면은 세후 이자는 42만 3,980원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일반과세를 부과하는 시중은행에서 연 5.01% 예금을 가입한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일반적인 1금융권에서 5%의 그런 예금을 가입했다라고 하면은 15.4% 띄면은 세후로 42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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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를 받게 될 겁니다. 이렇게 돼서 제가 아직 예금도 세전 5% 정도는 살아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거죠. 저율과세를 고려하면은 아직 5% 정도까지는 내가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협을 조금 살펴보고 싶은데, 수협은 금리 비교를 한눈에 해주는 곳이 없어요. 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없어가지고 비교를 하기가 어려워서 조만간 수협에 한번 메일을 넣어볼까 뭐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눈에 금리를 비교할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를 만들어 달라, 뭐 이런 메일을 뭐 넣을 수 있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예. 그래서 한번 넣어볼까 생각합니다. 알게 모르게 제가 이렇게 메일을 넣은 곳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축은행에는 과거의 금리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과거의 금리가 어떻게 됐는지 쭉 확인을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에러가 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제가 메일 넣어가지고 정정을 해가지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알게 모르게 저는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메일을 넣고 있는데, 좀 수협도 그런 서비스가 만들어졌으면 좀 좋겠어요. 예. 그래서 좀 비교가 힘드니까 수협은 건너뛰고 다음에 신협을 볼게요. 신협. 예. 신협을 보면은 뭐 순창지점 4.53, 대구 한일 4.5 뭐 이렇게 되는데, 신협은 4.5% 정도가 가장 높은 금리인 것 같아요. 대면 형식으로 찾으면은 뭐 5.8%까지 지점도 있는데, 이런 곳은 사실 정보를 이렇게 전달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정말 5.8% 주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일하느라 바쁜 직장인은 비대면을 이용하는 게 좀 현실적이기 때문에 저도 비대면으로만 가입할 수 있는 것을 주로 찾아보고 그런 정보를 나누고 있는데, 신협의 비대면 예금금리는 4.5% 정도가 좀 현실적으로 가장 높은 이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특판 소식이나 뭐 이런 걸로 따지자면은 한도 끝도 없고요. 이런 거 제외하고 그냥 현재 기점으로 상시로 가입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 중에서는 4.5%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고요. 신협의 조합원이 되면은 3천만 원까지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아까 농축협하고 똑같게. 근데 통합이니까 상호금융 전체 통틀어서 3천만 원까지만 저율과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새마을금고도 그렇지만 신협의 조합원은 자신의 거주지 혹은 직장이 있는 곳 근처 지점에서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신협에는 간주조합원 제도라는 게 있어서 조합원 가입이 내가 미리 돼 있다면은 타지역 신협을 이용할 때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가입을 해도 신협 온뱅크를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간주조합원 제도 때문이죠. 그래서 농축협보다는 저율과세 혜택을 받기는 약간 까다로워요.
왜냐면은 조합원 가입이 애초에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까다롭지만 어찌됐건 저율과세 혜택을 온라인으로도 받을 수 있죠. 타사 지점에서도 받을 수 있고, 그러면은 1,000만 원을 가입을 했을 때 세전 이자는 45만 원이 되고 세후 이자는 저율과세를 가정한다면은 44만 3,700원이 됩니다. 이거는 일반 은행으로 치면은 3천만 원 한도 가입에서 5.24%의 예금 상품을 가입했다라고 봐도 무방한 금액이에요. 예. 그래서 신협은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새마을금고를 좀 한번 살펴볼게요. 새마을금고는 4.6%가 가장 높은 선인 것 같아요. 마이뱅크에는 4.7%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MG더뱅킹 앱에서 검색해 보면은 최고선은 4.6% 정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앱으로 가입 시 얻을 수 있는 0.3%의 우대금리를 적용한 그런 이율입니다. 그래서 1,000만원 가입 시에 세전 이자는 46만원, 일반과세 적용 후에는 38만 9,160원, 조합원 저율과세 혜택을 받으면은 45만 3,560원입니다. 물론 새마을금고는 이제 내가 가입하려는 지점하고 내가 조합원으로 속해 있는 지점이 이제 겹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사실 저율과세를 노리기에는 저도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새마을금고를 뭐 가입할 때 뭐 저율과세를 꼭 혜택을 받아야지 하면서 가입을 하지는 않거든요. 예. 이런 간주조합원 제도도 없기 때문에 사실 조금 힘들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만약 받을 수 있다면은 이율은 지금 여태까지 소개한 뭐 저축은행 1금융권, 뭐 다른 농축협이나 신협보다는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은행, 저축은행, 상호금융별로 이렇게 예금금리를 살펴봤는데 이거를 이제 정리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왔는데 1금융은 4%, 저축은행은 4.1%, 농축협 4.3%, 신협 4.5, 새마을금고 4.6. 이게 비대면으로 가입할 수 있는 예금금리의 좀 현실적인 그런 수치인 것 같고, 좀 되게 예쁘게 나열되어 있죠. 예, 이렇게 되게 예쁘게 나열되어 있는데, 이걸 1,000만 원 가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1금융에서는 33만 8,400원을 받게 되지만, 아까 얘기했던 저율과세를 받기 좀 용이한 농축협이나 뭐 신협을 이용한다면은 42만 3,000원, 뭐 44만 3,000원 이렇게 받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차이가 거의 한 10만 원이 조금 넘은 차이가 나거든요. 신협하고 비교하면 한 10만 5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10만 5천 원 정도 차이는 사실 1금융에서 받을 수 있는 이자의 한 31% 정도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소리가 돼요. 그래서 역산을 해보면은 세전 연 5%가 넘는 수익들이죠. 그래서 예금자 보호가 되는 안전한 투자를 선택을 하시더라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유리한 조건을 잘 선택을 하셔서 예금 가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혼자라면 3천만 원이지만 또 부부라면 또 6천만 원까지 되는 거니까 뭐 투자를 하는데 조금 꺼리낌이 있으신 분이 선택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다른 곳에 투자를 많이 되어 있어서 안전자산의 해지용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분이 있다면은 한 6천만 원 정도까지의 자금은 저율과세를 어떻게든 최대한 얻으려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리가 떨어진다 어쩐다 하더라도 예금을 계속 선택하는 사람들은 절대 다수적으로 많을 거예요, 주식보다는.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